안녕하세요, 드로우나우입니다. 오늘은 포토피아 사용법을 준비했습니다. 디자인 작업할 때 아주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바로 클리핑 마스크입니다. 클리핑 마스크는 도형이나 텍스트 형태의 마스크에 이미지를 씌우는 기법인데요. 포토피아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영상은 실제 속도로 보여드리니 재생속도 조절해서 시청하세요. 포토샵이나 포토피아가 처음이신 분들은 반복해서 시청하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함께 따라하면서 익혀보시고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패드와 키보드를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로 도형을 이용한 클리핑 마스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피아를 실행해 주시고요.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기 위해서 파일에서 New를 클릭해 줍니다. New Project 창에서는 프로젝트 이름, 사이즈, 배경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었다면 왼쪽 toolbar에서 도형 툴을 선택합니다. 도형 툴 안에 있는 원형 도구로 원을 그려줄 텐데요. 원을 그릴 때 Shift를 누른 상태로 그리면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동일한 정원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이제 원이 캔버스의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Command A를 선택해서 캔버스를 전체 선택하고요. 이제 가로와 세로의 가운데 정렬을 하기 위해서 상단에 가운데 정렬 버튼을 눌러줍니다. 혹시 애플 펜슬로 클릭이 되지 않을 때는 손으로 직접 터치해줍니다. 가운데 정렬이 잘 됐다면 Command D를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해지해줍니다. 이제 이미지를 불러올 텐데요. 파일에서 Open and Place를 누르시면 작업하고 있는 공간에 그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제 불러온 이미지를 도형에 넣어주는데요. 옵션을 누른 상태에서 그림 레이어를 클릭하면 그림이 원형 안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형 안에 들어간 그림 레이어는 컨트롤 옵션 T를 눌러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때도 Shift 키를 눌러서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동일하게 사이즈를 조정해줍니다. 두 번째로 텍스트를 이용한 클리핑 마스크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었다면 왼쪽 toolbar에 있는 텍스트 툴을 선택해서 텍스트의 색상과 사이즈를 조절해서 원하는 텍스트를 써줍니다.
텍스트 클리핑 마스크를 사용할 때는 텍스트 안에 그림 이미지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얇은 폰트보다는 두꺼운 폰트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텍스트가 정중앙이 되도록 Command A를 눌러서 캔버스 전체를 선택하고요. 상단에 있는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을 눌러줍니다. 텍스트 도구에서 키운 사이즈가 한계가 있다면 컨트롤 옵션 T를 눌러서 사이즈를 다시 조정해줍니다. 이제 이미지를 불러올 텐데요. 파일에서 Open and Place를 이용해 작업 공간에 그림을 불러옵니다. 이제 텍스트 안에 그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옵션과 그림 레이어를 동시에 클릭합니다. 텍스트 안에 그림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이제 그림 레이어의 원하는 부위를 사용하기 위해서 위치를 조정하고 사이즈를 조정해주세요. 작업이 끝났다면 파일에 저장을 하면 되는데요. 파일에서 Save as PSD를 누르면 PSD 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요. Export as를 누르면 JPG나 PNG와 같은 이미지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다운로드를 선택하시고요. 아이패드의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서 저장된 파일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장된 파일은 내보내기 버튼으로 앨범이나 메시지, 이메일, 에어드롭으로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클리핑 마스크가 이해되셨나요? 이제 클리핑 마스크를 연습해서 다양한 곳에 활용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DRAW NOW.